네, 안녕하세요. 닭들의 꿈 날다 연출을 맡은 김수형입니다. 어, 워낙 옛날부터 판소리 자체가 사회적인 고민거리들을 좀 신명나게 재미있게 풀어내는 극이잖아요. 환경에 대한 문제, 통일에 대한 문제, 이런 것들을 좀 작품 안에서 재미있게 저희들이 좀 풀어놓았고요. 가족극이기도 하지만은 또 우리 아이들에게는 교육극이 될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국악과 판소리를 이 시대에 우리들의 이야기로서 우리가 같이 좀 생각하고 또 같이 고민해야 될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요. 어린아이들부터 할머니, 할아버지까지 함께 볼 수 있는 가족 뮤지컬로 아주 재미있게 풀어낸 작품이어서 온 가족이 함께 손잡고 보면은 정말 좋을 작품입니다. 때문에 네, 연습할 때부터 배우들하고 굉장히 재미있게 연습을 진행하고 있고 어, 재밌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프롤로그 처음 시작하는 첫 장면의 첫 곡을 보신다면 아, 이 극이 정말 끝까지 정말 재미있게 갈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